추석 아침이었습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한옥 마당에는 아직 이슬이 맺혀 있었습니다. 칠십 세의 석훈 어른은 오늘 아침부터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가족들의 진짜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계획을 세워둔 것이었습니다. 석훈 어른의 아들 준호와 며느리 서영이 곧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집에서 펼쳐질 일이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혈육의 정이 돈 앞에서도 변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인간의 욕심이 가족이라는 울타리마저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석훈 어른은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며 상당한 재산을 모았습니다. 강남에 있는 상가 두 동, 창고 건물, 그리고 넓은 농지까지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는 점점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재산들을 누구에게 물려줘야 할지 말입니다. 아들 준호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성격은 온순했지만 의지가 약한 편이었습니다. 특히 아내 서영의 말에는 무조건적으로 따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서영은 결혼 초기에는 시아버지에게 정중하고 예의 바른 며느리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석훈 어른이 소유한 재산의 규모를 알게 된 후부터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명절 때마다 보이는 미묘한 태도 변화, 재산에 대한 은근한 관심, 그리고 준호를 통해 간접적으로 전해지는 메시지들을 석훈 어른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석훈 어른은 오랜 친구이자 변호사인 최 변호사와 함께 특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오늘 추석을 이용해서 서영의 진짜 마음을 확인해 보기로 한 것입니다. 만약 서영이 정말로 재산에만 관심이 있다면 분명히 오늘 그 본색을 드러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추석 아침 여덟 시였습니다. 본가 안채에서는 명절 준비로 분주한 손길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석훈 어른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서재 깊숙한 곳에 있던 금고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두꺼운 봉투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토지와 건물 등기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서류에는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석훈 어른은 이 서류를 일부러 식탁 옆에 눈에 띄는 곳에 놓아두었던 것입니다. 이 서류는 실제로는 사본이었습니다. 진짜 서류는 따로 금고에 보관되어 있었고, 이 사본에는 일부 정보가 의도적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진짜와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하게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석훈 어른은 이것을 미끼로 사용하여 서영의 반응을 살펴보려 했습니다. 한편 서영은 지난 밤부터 뭔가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최근 석훈 어른의 건강이 예전만 못하다는 소식을 들은 후부터 그녀의 마음은 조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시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재산 상속 문제가 복잡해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을 기회로 미리 재산 일부를 명의 이전받아두려고 계획했던 것입니다. 서영은 준호에게도 미리 이야기해 두었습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아버지의 건강 걱정을 하는 효자의 모습으로 포장했습니다. 아버지가 나이가 드시니까 재산 관리를 자식들이 도와드려야 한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준호는 아내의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아버지의 건강이 예전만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전 아홉 시가 되자 준호와 서영이 도착했습니다. 서영은 평소보다 더 정성스럽게 차려입고 왔습니다. 한복도 새로 맞춘 것을 입고 시아버지께 드릴 선물도 평소보다 비싼 것으로 준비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정성스러운 며느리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서영은 인사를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혹시 평소와 다른 점이 있는지 살펴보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식탁 옆에 놓인 두꺼운 봉투를 발견한 순간 서영의 눈빛이 번뜩였습니다. 그 봉투가 무엇인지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아버님, 저건 무슨 서류세요? 서영이 최대한 자연스럽게 웃으며 물었습니다. 석훈 어른은 무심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오래된 거다. 명절 끝나면 정리하려고 해서. 하지만 서영의 관심은 이미 그 봉투에 완전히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준호의 팔을 콕 찔렀습니다. 이미 서영의 마음속에서는 계산기가 돌아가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석훈 어른은 이 모든 장면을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서영의 눈빛이 변하는 순간 준호의 팔을 찌르는 작은 행동, 그리고 그 후의 미묘한 표정 변화까지 모든 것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첫 번째 테스트는 성공적으로 진행된 것이었습니다. 주방에서 상차림이 시작되었습니다. 평소 명절 때마다 소극적이었던 서영이 오늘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녀는 앞장서서 상차림을 주도하며 어른들 앞에서 지나치게 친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평소라면 시어머니나 다른 어른들이 주도하는 상차림에 조용히 따라만 했던 그녀가 오늘은 마치 집안의 큰 며느리라도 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마을 이장인 동수가 석훈 어른에게 속삭였습니다. 며느리 손이 너무 빠르네. 평소랑 다르구먼. 동수는 오랫동안 이 집을 지켜봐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영의 평소 모습과 오늘의 모습이 얼마나 다른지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석훈 어른은 건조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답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모로 다르지. 그의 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서영의 변화된 태도도 의미하는 것이었지만 오늘 벌어질 일들에 대한 암시이기도 했습니다. 상차림이 끝나자 서영은 준호를 마당 구석으로 끌고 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곳에서 이야기를 나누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변을 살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빠, 아버지 건강이 요즘 안 좋잖아. 지금 말씀드려. 재산 관리는 우리가 하겠다고. 서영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준호는 망설이며 답했습니다. 지금은 명절인데 이런 이야기를 하기에는. 그도 아내의 말이 맞다고는 생각했지만 타이밍이 적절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기회는 오늘뿐이야. 저 서류 봤지? 아버지가 일부러 우리 보라고 놓아둔 거야. 이런 기회를 놓치면 언제 또 올지 몰라. 서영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석훈 어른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자신이 지금 테스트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서영은 계속해서 준호를 설득했습니다. 아버지의 건강이 걱정된다는 명분을 내세우면서 실제로는 재산에 대한 욕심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한편 석훈 어른은 사랑채에서 오랜 친구인 최 변호사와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삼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였습니다. 최 변호사는 석훈 어른의 모든 법적 문제를 담당해왔고 이번 계획도 함께 세운 것이었습니다. 오늘 계획대로 진행하시는 건가요? 최 변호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도 이런 일이 처음이라 약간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진짜 마음을 보려면 기회를 줘야 하지 않겠나. 지금까지는 추측에 불과했지만 오늘은 확실히 알 수 있을 거야. 석훈 어른의 답변은 의미심장했습니다. 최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도 석훈 어른의 고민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며느리 서영의 변화된 모습, 재산에 대한 관심, 그리고 점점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욕심들을 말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증거 없이는 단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택한 것이었습니다. 사랑채에서 최 변호사가 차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서영이 밝은 표정으로 다가와 앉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계산된 친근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변호사와는 거리를 두고 지냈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변호사님, 등기 이전은 절차만 밟으면 빠르죠?
서영이 마치 우연한 호기심인 것처럼 물었습니다. 최 변호사는 무표정한 얼굴로 답했습니다. 주인의 뜻이 먼저입니다. 그는 의도적으로 간단하게 답변했습니다. 서영의 미소가 살짝 굳었습니다. 원하는 답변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곧 다시 웃음을 띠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아버님 뜻이 중요하죠. 다만 자식으로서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요. 아버님 연세도 있으시고 건강도 예전만 못하시니까 미리 준비해드리면. 서영은 최대한 효심 깊은 며느리의 모습으로 포장하려 했습니다. 최 변호사는 찻잔을 내려놓으며 서영을 바라봤습니다. 오랜 경험으로 쌓인 그의 직감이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 며느리에게는 분명히 다른 의도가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계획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안채에서는 준호가 용기를 내어 아버지에게 말을 꺼내려 했습니다. 아내 서영의 설득에 마음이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석훈 어른의 날카로운 시선 앞에서 쉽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석훈 어른은 아들의 망설이는 모습을 보며 말했습니다. 할 말이 있으면 사람들 앞에서 해라. 명절에는 숨기지 말자. 그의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정말로 가족을 위한 일이라면 당당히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준호는 아버지의 말에 더욱 당황했습니다. 사실 그도 아내의 제안이 완전히 떳떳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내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고 또한 아버지의 건강을 생각하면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다고도 생각했습니다. 마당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추석 인사를 나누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장 동수를 비롯해서 평소 석훈 어른과 가까이 지내던 마을 어른들이 차례로 도착했습니다. 서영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꺼내면 석훈 어른도 거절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서영의 계산은 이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앞에서 소성스러운 며느리의 모습으로 재산 관리를 자처한다면 석훈 어른도 체면상 거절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도 그럴듯한 제안이라고 생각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거실에 가족과 마을 사람들이 모여 앉았습니다. 명절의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여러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올해 농사 이야기, 마을 소식, 그리고 각자 가족들의 안부 등이 주요 화제였습니다. 서영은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서영이 본격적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화제를 돌렸습니다. 아버님, 건물 관리를 저희가 맡으면 세입자들도 편하고 세금 효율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명의 일부만 저로, 아니, 저희로 바꾸시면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준호가 덧붙였습니다. 저희가 더 가까이서 챙기겠습니다. 아버지. 아버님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거실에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석훈 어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화제 전환에 당황했습니다. 석훈 어른은 천천히 서류 봉투를 탁자 위로 밀어냈습니다. 읽어봐라. 그의 목소리는 평온했지만 어딘가 차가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서영의 눈이 번뜩였습니다. 드디어 기회가 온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서류를 꺼내 속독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류를 보는 그녀의 표정이 점점 밝아졌습니다. 강남 상가 두 개, 창고 일동, 농지 일부. 와, 아버님, 이건 정말 그냥 놔두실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하셔야 해요. 서영의 목소리에는 흥분이 섞여 있었습니다. 석훈 어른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왜 지금이어야 하지? 서영이 순간 당황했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건강, 세금, 가족을 위해서요. 모든 면에서 지금이 최적의 타이밍이에요. 너무 늦으면. 그녀는 말을 흐렸지만 의미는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석훈 어른의 표정은 여전히 읽을 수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이상한 기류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서영은 점점 더 적극적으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님, 정말 좋은 기회예요. 지금 시장 상황도 좋고 세법도 유리하게 바뀌었어요. 이런 때를 놓치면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그녀의 말에는 더 이상 가족에 대한 걱정은 없었습니다. 오직 재산에 대한 욕심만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 그녀가 읽고 있는 서류는 진짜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석훈 어른의 치밀한 계획 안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서재에서 최 변호사가 금고를 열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 똑같이 생긴 서류 뭉치를 꺼내 보였습니다. 이것이 진짜 서류였습니다. 석훈 어른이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며느님께서 읽으신 건 사본입니다. 수치와 지번 일부가 의도적으로 가려져 있죠. 실제 재산 규모는 이것보다 훨씬 큽니다. 최 변호사가 설명했습니다. 석훈 어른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태도가 보고 싶었다. 진짜를 보여줬다면 더 큰 욕심을 부렸을 테지. 그의 예상은 정확했습니다. 최 변호사가 서재 한쪽 구석을 가리켰습니다. 오늘 전 과정을 녹화 중입니다. 작은 카메라가 프레임 속에서 조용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기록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나중에 법적 문제가 생길 것을 대비한 조치였습니다. 거실로 돌아온 석훈 어른이 서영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서영아, 문서가 내 손에 있을 때 표정이 달라졌지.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날카로웠습니다. 서영은 웃음으로 상황을 덮으려 했습니다. 며느리가 살림 걱정하면 기쁠 일이죠.
아버님도 편하게 지내시라고 하는 일인데요. 기쁨과 탐욕은 눈빛 한 칸 차이다. 석훈 어른의 말이 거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 한마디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서영의 얼굴이 순간 굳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아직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아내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수근거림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가족 간의 대화가 아니라는 것을 모두가 느끼고 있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는 마당에서 이장동수가 석훈 어른에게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동수는 오랫동안 이 마을에서 살아온 사람으로 석훈 어른과는 오십 년 가까이 알고 지낸 사이였습니다. 석훈이 며느리가 낮에 준호를 데리고 빈 창고에 다녀오는 걸 봤어요. 전화도 몇 통 하시더라고요. 동수의 말에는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그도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석훈 어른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이미 예상했던 일이었지만 직접 확인하는 순간은 달랐습니다. 며느리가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전부터 이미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다는 것이 확실해진 것입니다. 최 변호사가 태블릿을 꺼내 화면을 터치했습니다. 통화 녹취 내용이 재생되었습니다. 오빠, 오늘 안 받으면 후회해. 아버지가 오래 못 버틸 수도 있잖아. 우리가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나중에 더 복잡해질 거야. 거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건 내가, 내가 하자고 했어요. 석훈 어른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다. 넌 끌려간 거다. 서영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는 가정을 지키려고 한 거예요. 자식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최 변호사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며느님 통장으로 최근 임대보증금 일부 전환을 시도한 내역이 있습니다. 명의 변경도 미리 문의하셨고요. 거실에 무거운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서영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자신이 한 모든 일들이 이미 다 알려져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자리를 뜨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더 이상 구경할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밤이 깊어진 사랑채에서 석훈 어른이 충격적인 진실을 밝혔습니다. 실은 진짜 토지와 건물은 이미 재단 신탁과 손주 교육기금으로 묶였다. 내가 오늘 어떤 얼굴을 하든 너에게 갈 몫은 없었다. 서영이 경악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짓을? 석훈 어른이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그래도 혹시 가족이 먼저인 줄 알았지. 마지막 기회였다. 모든 것이 허상이었습니다. 서영이 그토록 욕심을 부렸던 재산은 처음부터 그녀가 손댈 수 없는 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거실로 돌아온 석훈 어른이 최종 선언을 했습니다. 준호는 내일 아침부터 재단 실무를 배워라. 며느리는 오늘로 이 집에서 손 떼라. 준호가 오열했습니다. 아버지, 가르침이 늦으면 값이 커진다. 석훈 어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벌어진 일들로 그의 마음은 완전히 정해졌습니다. 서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계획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최 변호사가 서류들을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오늘 모든 과정이 기록되었습니다. 법적으로도 문제없이 정리될 것입니다. 준호는 아버지의 결정을 번복시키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석훈 어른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단단해졌습니다. 심야, 대문 앞에 캐리어 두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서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마지막 호소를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나요? 석훈 어른의 눈가가 젖어 있었지만 그의 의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한 푼도 주지 않는다. 그리고 명절마다 남에게 베풀어라. 그게 내가 잃은 이름값이다. 대문이 닫혔습니다. 서영과 준호의 발걸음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안채에서 석훈 어른은 혼자 상 앞에 앉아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오늘 하루가 얼마나 길었는지 그의 표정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 변호사가 조용히 차를 올리며 말했습니다. 사람 마음은 문서보다 어렵습니다. 석훈 어른이 작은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그래도 기록은 남아야지. 카메라가 천천히 당겨지며 녹화등이 꺼졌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진짜 끝은 아니었습니다. 준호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재단 실무를 통해 진정한 나눔과 베풀미 무엇인지 배우게 될 것이었습니다. 서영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 것이었습니다. 비록 재산을 잃었지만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기회 말입니다. 그리고 석훈 어른은 오늘의 아픔을 통해 더 현명한 할아버지가 되어 손주들을 위한 진정한 유산을 남길 준비를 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족의 사랑, 신뢰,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 바로 그것입니다. 진정한 상속은 재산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 오늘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